브이비엔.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근 조정 없이 꾸준히 상승하던 주식시장이 한 사 거래일 연속 조정을 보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또 불안하시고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 앞으로의 시장의 방향성을 잡는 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장의 방향성을 말씀을 드릴 때 매번 낙관적인 전망을 말씀드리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너무 가지아마 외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마냥 상승한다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시장이 상승했던 근본적인 호재인 유동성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 기조가 끊어지지 않았고 같은 방향성을 이야기한다면은 우리는 지금의 강세장을 더 누릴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우선 오늘의 시장 하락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하락에 있어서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첫 번째 이유를 본다라고 하면은 단기 급등에 따른 좀 숨고르는 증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 단기 조정 이유 세 가지를 이제 본다라고 하면 첫 번째, 단기 급등에 따른 숨고르는 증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단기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코스피 지수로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에 십일월 이 두 달 전으로 이제 본다 하더라도 십일월 이 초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때 당시 이천이백육십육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두 달 반 만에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까지 지금 단기간에 천 포인트의 상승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승률로 따진다라고 하면은 사십사 퍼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종목이 아니라 지수입니다. 지수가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이상 이제 급등을 보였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이제 또 숨고른 증시가 나타나고 있냐라는 걸 보시게 되면은 사 분기 이제 실적 발표를 하는 기업들이 이제 실적 시즌이 지금 시작이 됐죠. 삼월 삼십일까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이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하기 전에 이미 좀 선반영을 받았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하고 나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제 급등을 하다 보니까 이격이 굉장히 좀 이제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 이격을 좁혀야 된다라는 걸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격은 딱 두 가지로 좁힙니다. 먼저는 조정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 가격으로 이제 조정이 나타나냐, 또는 두 번째 이제 기간 조정이 나타나냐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가격 조정 같은 경우는 이격을 강제로 좁혀버리는 거죠. 가격으로 조정이 나타나면서 이격이 발생되어 있는 걸 강제적으로 빠르게 좁혀버리는 거고, 기간 조정 같은 경우는 옆으로 횡보하는 박스권 형태가 이어지게 되면서 이격이 좁혀지는 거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막 두 달 내지 세 달 동안 이게 이제 옆으로 이제 횡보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작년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한 차례 이제 큰 추세적으로 보게 된다면 급등이 나오고 나서 이렇다 할 조정 없이 여기서도 이제 조정 잠깐 했다 바로 이제 급반등을 했죠. 그래서 큰 추세적으로는 지금 삼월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이 나오고 난 이후부터 지금 팔월까지 쉬지 않고 달려온 다음에 이 삼 개월 동안 쉬어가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때 당시에 기간 조정이 나타난 거죠. 이거는 가격 조정이 아니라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 조정이 나타났고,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 속에서 그동안 이제 벌어져 있던 이격을 좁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이제 재차 급등이 나오는 건데, 이 급등이 나오고 나서 이제 다시 이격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십이월로 이제 기준을 또 잡는다고 해도 지금 십이월 달에 이천칠백 포인트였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단기간에 오백 포인트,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까지 오백 포인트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평선이, 그러니까 이십일 이평선이 우리가 보통 이제 생명선이라고 이제 말을 하죠. 뭐 황금선, 생명선, 다양한 이제 뭐 말들이 있는데 이십일 이평선은 우리가 보통 이제 기준을 잡습니다. 근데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올라오는 이평선을 이제 기준으로 이 이격이 발생했기 때문에 좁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기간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 형태이고, 최근에 이제 삼천 포인트를 이제 좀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어요. 보통 강세장에서는 이 고점 부근에서는 이제 변동성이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 고점 찍고 나서 이 삼천 포인트에서 반등을 했죠. 칠 퍼센트의 이제 변동성밖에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십 퍼센트도 밀리지 않았고 칠 퍼센트 조정 나오고 나서 다시금 반등을 보였어요. 저는 솔직히 여기서 삼천 포인트 이탈을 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삼천 포인트 지지를 받고 반등 나오는 걸 보면서 굉장히 시장이 강하다라는 걸 생각을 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오후장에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 좀 밀리는 모습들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좀 생각을 한 거는 반대 매매도 좀 나왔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이드카 전까지 한 사 퍼센트 이상 이제 좀 급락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오늘 반대 매매도 좀 나왔, 나올 수가 있었겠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오후장에 좀 급락이 나왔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지금 삼천 포인트를 이탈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지금 옆으로 횡보하는 굉장히 시장이 강한 거예요. 이게 지금 단기적으로 차트를 이렇게 좁혀보시게 되면 지금 너무 이게 많이 빠진 거 아니야 생각을 하시는데, 차트를 넓게 펼쳐보시게 되면은 현재 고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충분히 변동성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강조를 해드렸던 거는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 이 기간 조정 나타나기 전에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놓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이제 좀 어플리케이션 시장 전략을 잡아드릴 때 꾸준히 좀 강조를 해드렸죠. 그래서 그걸 보고 대응하신 분들은 하락이 나오기 전에 이제 이미 현금 확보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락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로 보셔야죠. 제가 현금 확보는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못해도 만들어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종목 비중을 좀 더 이제 많이 잡아드렸죠. 예를 들어 종목 비중을 칠십 퍼센트로 잡아드린 이유가 시장이 솔직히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 바로 치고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또는 오늘 이렇게 최근에 좀 삼 일 연속 이제 하락이 나오고 나서 오늘 음봉이 나온 게 아니라 오늘 양봉이 나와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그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강세장에서는 현금 비중을 늘려놓는 게 아니라 종목 비중을 더 이제 비중으로 따졌을 때 종목 비중을 더 늘려놓고 현금 비중은 시장 상황에 맞게끔 이제 좀 줄이거나 좀 이제 늘리거나 그 시장에 맞춰서 전략을 잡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가 있겠죠. 오늘 같은 이렇게 이제 급락장에서는 좋은 주식, 안 좋은 주식 다 같이 빠집니다. 오늘 시장만 이제 보시게 되더라도 상승한 종목보다 하락한 종목 수가 훨씬 많아요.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은 상승한 종목 수가 지금 한 백팔십, 한 백구십여 개 정도 되고요. 하락한 종목수가 이천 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좋고 나쁘고 할 것 없이 그냥 다 빠졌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시장에서 현금을 들고 있었다 하면은 좋은 주식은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삼성전자라는 이제 종목이 있죠. 삼성전자라는 이제 종목이 현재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강세장이 끊어지기 전까지는 삼성전자가 죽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같이 이렇게 팔만 이천 원, 그러니까 팔만 원 초반대까지 현재 조정이 나타났어요. 이게 기관이든 외국인들이든 개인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구만 원대 매수를 하는 것과 팔만 원대 매수하는 것, 그리고 정말 이제 많이 빠진다 해서 뭐 칠만 원대 매수하는 것, 이 기대 수익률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삼성전자라는 종목이 이번에 십만 원 정도까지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을 때 구만 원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기대 수익률 자체가 십 퍼센트 조금 넘겠죠. 그리고 팔십팔만 원에 이제 매수를 하시게 되면 기대 수익률 자체가 이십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칠만 원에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기대 수익률 자체가 삼십 퍼센트 후반까지 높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기 매수세들이 존재하는 것이고, 이런 주도주들은 대기 매수세들이 존재하죠. 차트를 여기까지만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마냥 상승할 것만 같습니다. 막 바로 이제 십만 원이 갈 것 같고, 이때 당시에 이제 막 계속 이 주변에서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그리고 뉴스들이든 증권사 리포트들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십만 전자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이때 당시에 시가총액이 오백조 정도, 이제 오백조가 좀 넘었죠. 근데 천조 전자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낙관적인 그런 전망들만 나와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시게 되면 기대 수익률 자체가 십 퍼센트 조금밖에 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 그 매수를 하려다가 이제 기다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팔만 원대 내려왔을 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팔만 원 초반까지 내려온다? 이것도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숨고르는 증시 이 상황 속에서는 오를 때 이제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를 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오를 때는 매도를 하는 게 맞고 떨어질 때는 매수를 하는 게 맞습니다. 사팔사팔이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느 정도 경력이 있으신 분들 또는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과 그 다음에 이제 주린이라고 하죠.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사고팔고가 다릅니다. 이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급등하는 이제 자리에서는 조급해지죠. 마음이 조급해지고 주변에서 계속 들리는 소리가 좋은 이야기들만 이제 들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시는데, 오히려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여기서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십니다. 내가 원하는 가격까지 이제 빠지면은 사고, 그렇지 않고 바로 날아가 버리면은 내 주식 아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죠. 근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뭐 매수를 이제 진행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디서 매도를 하냐, 결국에는 이제 갈 것 같으니까 여기서 급하게 조급하게 이제 매수를 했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요런 이제 개파락하는 요런 이제 자리에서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하는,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디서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하냐라는 걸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다시 삼천이백 포인트를 이제 돌파를 하는, 여기서도 이제 굉장히 그 리포트들이든 이제 경제 방송이든 주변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 낙관적인 전망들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이제 재매수를 진행을 하시죠. 본전 심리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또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하는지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오늘 같은 자리에서는 또 이제 매도가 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쉬어가는 자리에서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좀 매매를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고요. 좋은 주식들은 떨어질 때 조금씩 매수를 진행을 하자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다 같이 빠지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단기 급등에 따른 이제 쉬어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 현재 최근에 이제 시장이 빠지는 게 중국의 이제 인민은행이 긴축 가능성이 또 나왔습니다. 긴축 발언을 하게 되면서 지금 유동성을 회수하는 것도 시작하는 건 아니냐, 뭐 이런 이제 가능성에 따른 이제 불확실성이 또 이제 시장에 노출이 됐죠. 최근 시장의 강세를 보였던 뭐 근본적인 호재가 이제 유동성이기 때문에 이 현재 주식시장에서는 또 유동성이 회수되는 것에 굉장히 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실물 경제가 이제 또 부진으로 인해서 소상공인이나 이제 기업들의 어려움이 지속되다 보니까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 세계 이제 주요 국가에서 이제 뭐 통화 정책이든 재정 정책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풀었죠. 그래서 최근에 또 이야기가 나왔던 거는 헬리콥터 머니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유동성으로 인해서 이제 주식시장이 수혜를 보고 강세장을 누리고 있는데, 이번에 중국 인민은행에서 불확실성을 키울 만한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지금 뉴스 하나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금융정책위원회 이제 마쥔 위원이 최근 중국은 레버리지율이 이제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면서 이제 금융정책 조정을 요구를 했다. 마쥔 위원은 일부 부분에서 지금 거품이 이미 가시화가 됐다. 경쟁 성장률이 크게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주식시장은 호황을 누리고 있고, 이제 뭐 상하이나 선전과 같은 일부 지역의 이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왔다. 이러한 내용들을 언급을 하면서 이 긴축 가능성에 따른 이제 불확실성이 또 이제 부각이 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마진위원이 금융정책 전환이 너무 빨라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강조를 했고, 섣불리 긴축으로 돌아서지 않을 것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어느 정도 투심을 좀 안정시켰는데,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불확실성에 좀 더 이제 무게를 두고 차익 실현 욕구가 좀 이제 강해지게 되면서 좀 이제 매물이 좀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나서 그 단기 금리도 좀 이제 상승을 했죠. 이 중국의 십오 금리라고 해가지고 하루짜리입니다. 오버나이트 금리인데 단기 금리가 상승하다 보니까 정말 긴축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그런 불확실성들이 좀 이제 부각이 됐죠. 근데 이제 중국 증시를 보시게 되면 이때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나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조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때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 점 오 퍼센트 조정이 나왔어요. 이게 우리가 우려할 만한 그런 뭐 조정인가요? 차트를 넓게 펼쳐보신다고 하더라도 현재 신고가 자리입니다. 그죠? 저점 대비해서 지금 충분히 고점인 상황이에요. 어느 정도 변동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고점에 위치해 있고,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아래꼬리가 달리고 마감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네요. 뭐 국내 증시랑 마찬가지죠. 최근 이제 뭐 글로벌 증시 보게 되더라도 뭐 다우든 나스닥이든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지금 고점에 좀 어느 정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변동성이 좀 나와줄 수 있을 만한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는 걸 좀 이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지 전문가들의 의견에서는 긴축 시작이 아니다, 아직 괜찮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마진위원 같은 경우도 조심해라, 이제 지금 당장 긴축을 하겠다, 유동성을 회수를 하겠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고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에 불과하다 정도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엔 이제 기축통화국이 미국이기 때문에 미국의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고, 이번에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좀 발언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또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연준에서도 제로금리 동결을 이제 유지를 했죠. 그리고 돈 풀기를 이제 지속을 하겠다. 시장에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는 금리 인상을 진행하지 않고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지만 추가적으로 파월 연준 의장이 돈을 더 풀지 않고 경기 회복세가 지금 둔화된 상태다라는 거에 대한 불확실성을 좀 더 그쪽에다 이제 무게를 두고 차익 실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현재 시장의 방향성을 전환시킬 만한 악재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을 만한, 그 욕구를 자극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될 수는 있어도 현재 이 상승 기조로 꺾을 만한, 하락 기조로 바꿀 만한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유동성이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방향성을 계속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는 것이죠. 이번에 연준은 지난해 유월부터 진행할 월 천이백억 달러 규모의 자산 매입 프로그램도 계속하기로 했다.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이날 기자회견에서 경기 회복세가 지난 여름 가파른 반등을 보였으나 최근 들어서 이제 다시 완만해졌다. 그러니까 고용 회복 속도도 좀 많이 줄어들고, 그리고 경제 활동도 회복세가 좀 많이 완만해졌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양 기조를 계속 이어가겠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영향을 받았던 업종들도 회복세가 좀 많이 둔화됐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갈 길이 아직 멀었다라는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악재인가요? 그리고 이제 현지 전문가들은 최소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준이 금리를 올리기는 어렵다라고 이제 예측을 했다. 연준이 이번에 회의에서 완전 고용과 이 퍼센트 장기 물가 상승률을 달성할 때까지는 현재 완화적 통화 기조를 바꾸지 않겠다라는 뜻을 재확인했다. 연준에서 적극적으로 금리 인상 협의를 진행을 할 때는 우선은 두 가지 조건을 꼭 봅니다. 인플레이션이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을 했냐라는 걸 이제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실업률이 삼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이제 좀 빠졌냐, 하락을 했냐, 이걸 안정을 좀 찾았냐, 이걸 이제 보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과 이제 실업률이 이제 보시게 되면은 현재 미국의 이제 핵심 인플레이션율입니다. 지금 일 점 육 퍼센트이죠. 일 점 오 퍼센트는 넘었습니다. 하지만 방금 기사에서 뭐라고 나왔죠? 이 퍼센트 물가 상승률을 달성을 할 때까지 현재 완화적인 통화 기조를 바꾸지 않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죠. 그런 만큼 일 점 육 퍼센트는 아직도 현재 멀었고요. 이전에 잭슨홀 미팅을 통해서 이제 또 언급했던 내용이 있죠. 이 퍼센트 이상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괜찮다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속도를 언급을 했죠. 그러니까 가파르게 인플레이션이 막 급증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고 완만한 상승이 이런 추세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퍼센트가 좀 더 넘어도 괜찮다. 그러니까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이제 괜찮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 점 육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실업률을 또 이제 보실 필요가 있겠죠. 실업률을 이제 보시게 되면 아까 삼 점 오 퍼센트 밑으로, 여기 이제 밑으로 좀 안정을 찾는 구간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현재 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경제활동 회복도 많이 둔화된 상황 속에서 실업률도 지금 완만한 상태를 좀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런 만큼 지금 당장 뭐 금리 인상을 뭐 진행을 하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그러면서 백신이 얼마나 빠르게 좀 이제 유통이 되고 실물 경제가 살아나냐 그런 것도 이제 언급을 하면서 아직은 완전 회복까지 갈 길이 멀었고 지금도 회복까지 갈 길이 멀었다 이런 식으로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너무 이 유동성 회수에 대해서는 좀 걱정하지는 그래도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본적인 호재 자체가 현재 시장이 상승했었던 근본적인 호재 자체가 유동성인데 이 유동성의 방향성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시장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숨고를 수 있는 구간, 쉬어갈 수 있는 상황이고, 현재 공매도 이야기까지도 계속 이제 좀 나와주고 있죠. 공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나오는 내용이 홍콩식 공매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유력 대안으로 현재 홍콩식 공매 삼월 십오일까지가 공매도가 이제 금지되는 거고요. 삼월 십육일부터는 정상적으로 공매도가 해제가 되는데 이번에 또 이제 연장할 가능성이 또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나오는 게 유력 대안으로 홍콩식 공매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홍콩식 공매도가 뭐냐면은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 중에서 삼십 내지 오십 종목 정도 일부 종목에만 이제 공매도를 허용하는 겁니다. 솔직히 대형주들이 이제 공매도를 허용한다 하더라도 이게 뭐 그렇게 큰 악재는 아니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걱정을 하는 거는 중소형주에 이제 공매도가 풀리면 어떻게 되냐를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죠? 근데 현재 중소형주는 이제 금지하는 상태에서 대형주 일부 종목에서만 시가총액과 그리고 거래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상위 일부 종목 삼십 내지 오십 종목 정도만 공매도를 허용해 준다라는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걱정할 내용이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헤지펀드를 통해서 이제 안 좋은 주식들에다가 이제 공매도를 때려놓고, 보통 중소형주에 이제 해당이 되겠죠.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 거기다 이제 공매도 때려놓고 좋은 종목들이 이제 더 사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갑니다. 이런 헤지펀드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중소형주를 이제 금지를 시켜준다라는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현재 상황인 거고, 그리고 대형주 위주에 이제 좀 허용을 해준다라는 건 이제 그러니까 공매도를 이제 풀어준다라는 거는 또 외국인들에게 좋은 것이고 서로에게 이제 윈윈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홍콩식 공매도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래도 좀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일 수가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이거 이제 결과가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이르면 설 연휴 전에 발표를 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아직 뭐 공매도에 대한 이런 내용도 확실하게 나온 건 없으니까 좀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시중에 풀린 돈이 지금 삼천조 원이 훌쩍 넘습니다. 자, 여기서 국내 엠투가 삼천백조 원은 물론 삼천조 원을 넘어선 것도 이번이 처음이다라고 나오는데, 지금 엠투가 이제 총 통화량이에요. 통화량을 이제 측정하는 지표 중에 하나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현금을 비롯해가지고 이제 쉽게 생각을 하면 곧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단기 금융 상품들을 이제 포함을 한, 그러니까 넓은 의미의 통화 지표이다 볼 수 있는데, 이 엠투 대비해서 현재 주식시장에 이제 몇 퍼센트가 이제 들어왔냐라는 걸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엠투 대비해서 현재 사 퍼센트 정도 이제 주식시장에 유입이 됐습니다. 근데 이천칠 년에 미래에셋 펀드 열풍이 불었을 때 엠투 대비해서 몇 퍼센트가 유입이 됐냐 하면은 이때 당시 육 퍼센트가 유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육 년에 바이코리아 펀드 이제 이때 열풍이 불었을 때 엠투 대비해서 몇 퍼센트가 유입이 됐냐면 십 퍼센트가 유입이 됐습니다. 이때도 정말 주식시장 전성기를 이제 맞이했었을 때인데 이때 지금 현재는 사 퍼센트예요. 지금 작년에 이제 주식시장에 유입됐었던 이제 돈을 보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한 육십사조 원 정도 순매수세가 이제 들어왔고 현재 이제 예탁금이 한 칠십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만 본다고 해도 지금 이제 육십사조 원, 칠십조 원, 한 백삼십조 원 정도 이제 뭐 지금 현재는 이제 들어왔다라고 이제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때 당시에 지금 미래에셋 펀드 이천칠 년에 유행했을 때 육 퍼센트 정도로 지금 현재 들어온다. 자, 사 퍼센트에서 추가적으로 이 퍼센트가 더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현재 예탁금에서 오십조 원이 더 늘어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 만약에 혹시라도 십 퍼센트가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 플러스 한 여기서 육 퍼센트가 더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 백칠십조 원이 현재 더 예탁금으로 증가할 수 있는 현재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시장에 풀려있는 돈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아직도 주식시장에 풀려있는 돈은 많고 아직 은행에서는 지금 뭐 유동성을 회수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중심이 되는 건 이제 미국 연준인데 미국 이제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도 현재 통화 기조를 완화적인 이 통화 기조를 유지를 해주겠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향성, 큰 방향성은 좀 변하지 않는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오히려 이제 현금을 들고 계신 분들에게는 좀 이제 매수의 기회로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특히나 이때 당시에도 주식을 하려고 준비하셨던 분들은 참 많습니다. 아직도 주식시장에 들어오지 않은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그 개인 투자자분들이 언제 들어오겠냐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봤을 때 삼천 포인트 이탈하는 지금부터는 오히려 개인 투자자분들, 그러니까 이때 기다리셨던, 주식하지 않고 에이 좀 더 빠지면 주식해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부터 좀 이제 들어오지 않을까. 그래서 삼천 포인트를 이탈한 지금부터 예탁금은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차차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좀 조급하지 않는 심리적 안정을 찾는 게 좀 가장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가는 자리에서 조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떨어진다고 불안하셔가지고 좋은 종목들도 쉽게 놓치지 마시고요. 이러한 시장의 방향성은 이제 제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한 번씩 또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카카오톡 방도 이제 만들게 되죠. 그래서 그 카카오톡 방을 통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리딩을 이제 해드리면서 이 시장의 방향성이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은 다음번을 좀 이제 기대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좀 진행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제가 이제 꾸준히 시장의 방향성 잡아드리고 있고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또 모두 다 또 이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짧고 굵게 좀 빠르게 말씀을 해드리면은 이 수익맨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아래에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썸네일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다 제가 올려드린 거고 여기 아무 영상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고 나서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죠. 이 더보기 클릭을 하시고 여기 이제 링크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아이폰 본인 기종에 맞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들어오셔서 모두 다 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뜹니다. 여기서 이제 뭐 주미남 추천주를 통해서 좋은 종목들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뭐 최근에 계속 좀 연승을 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장전 시황 뉴스를 이제 통해서 매일매일 단기적인 하루하루의 이제 대응 전략들을 이제 꾸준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는 계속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현금 확보는 좀 해두시고 현금 비중을 이제 늘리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계속 이제 잡아드렸고요. 실제로 이제 보고 대응하신 분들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굉장히 또 큰 수혜를 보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쫄지마주 시장 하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시장에 대한 방향성 잡아드리면서 정리를 좀 이제 해드렸습니다. 주말에 이거 글 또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마음의 안정을 좀 찾으시고, 그리고 앞으로의 좀 이제 시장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내용들이 여기 큐 앤 에이 여기 있습니다. 이 큐 앤 에이에다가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보고 답글을 달아드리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내용들은 또 여기다가 큐 앤 에이 칸에다가 그 이 메뉴에다가 또 올려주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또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